야경이 너무나 아름답죠? 제가 여기서 오늘 저녁에, 오늘 밤에 이런 야경을 보면서 여기서 1박을 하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어요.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멋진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한창 이 박쥐 만들어 놓고 정리하고 있는데 비가 갑자기 쏟아졌어요. 한 1분 정도 쏟아진 것 같아요. 아, 갑자기 막 대피했습니다. <laughs> 어떻습니까? 지금 이제 박쥐도 다 만들었고 이제 해도 져버렸는데 야경이 너무나 아름답죠? 제가 여기서 오늘 저녁에, 오늘 밤에 이런 야경을 보면서 여기서 1박을 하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어요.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멋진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지난번에 이 딤섬이 너무 맛있어 가지고 이번에도 오늘 저녁은 딤섬을 준비했어요. 이제 지난번에 먹었던 거하고는 약간 다른 걸로.
전에도 이 딤섬 한 봉지 가지고는 좀 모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두 봉지 다 하면은 조금 많을 것 같은데 그래도 다 아무래도 두 봉지 다 하는 거는 조금 무리일 것 같아요. 이게 뚜껑이 닫히지 않아. 그래서 한 반 봉지 정도는 내일 아침에 먹는 걸로. 요거는 비화식 냄비입니다. 이제 산에서는 불을 피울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그 발열팩이죠. 물을 조금 붓고 한 500ml, 한 250ml 정도 물을 붓고 발열팩을 딱 넣어놓으면 요거는 핫팩보다도 좀 더 뜨거운 열이 나요. 그래서 밥도 해 먹을 수 있을 정도 열이 나더라고요. 저녁 되는 동안에 술 한잔 해야죠. 오늘도 이 별빛 청하를 준비했어요. 근데 좀 아쉽게도 하늘에 구름이 살짝 꼈는가 아까 비도 조금 쏟아지고 해버렸는데 별이 없어요. 근데 별이 없어도 저는 별빛 청하를 마시고 싶었어요. 모자를 쓰고 있다가 벗으면 머리가 좀 엉망일 것 같은데 이해해 주세요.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정말 좋습니다. 이렇게 그 바람이 불거나 이제 비가 오거나 그러면은 모기가 그렇게 활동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지난번에 영상 올렸을 때 모기 이야기가 댓글에 엄청나게 올라오더라고요. 진짜 감당 안 될 정도로. 근데 비가 오는 날은 모기들이 이 활동을 잘 안 해요. 산 정상에는 바람이 살살 불기 때문에 모기가 잘 없어요.
청하 마시고 앉아 노는 동안에 이 딤섬 다 된 것 같아요. 예.
와, 끝내줍니다.
예전에 소시적에 제가 서울에 한동안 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. 이제 그때 하루 일과 끝나고 나서 저녁에 한강시민공원에 나와가지고 썸씽 스페셜이었던 것 같아요. 이런 조그만 병으로 파는 그런 게 있었는데 그거 하나 사들고 가가지고 한강변에서 이제 워크힐 그 불빛 바라보면서 이제 분위기 좋은 그런 곳에서 위스키 한 잔 그렇게 마시는 게 너무 환상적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런 그 멋진 야경을 바라보면서 그때 추억을 되새기면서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 싶었어요.
오늘도 정말 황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. 또 내일 아침에 살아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살아있습니다, 여러분. 일어나기 귀찮아서 뒹굴뒹굴 했더니 해가 중천에 떠버린 게 아닌가 싶네요. 비도리님들 잘 놀다갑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 카메라 두고 가지 않습니다.